나오고 있어요, 이제.
이제 나.
나오고 있다는 건 무슨 말이야?
소리는?
소리도.
아, 나 이거 못 찾겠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쉬는 시간도 없어?
네.
오호.
오잉?
어떻게 <laughs>
안 뜨는데 방이?
그거 나도 안 떠요. 모바일 방송으로 찾아야 되나?
보이는 라디오에서 찾으시면 돼요.
오호.
방송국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우리?
핫.
아니야, 그럼 이거 익스플로러가 그냥 떠.
그 메인에 아마 나와 있었을 텐데.
누르면 무슨 그냥 익스플로러 창이 하나 뜨는데?
그러니까 이슈 스케줄에는 뜨는데 뭘로? 됐다.
어디서?
어허.
지금 우리가 여기 나오는 거야?
어허.
지금 시작한 거야?
어허. 목소리만 들리네요. 어허.
아, 여기 막 뜨네.
어허.
여기 막, 댓글 쫙 뜨네.
시작하고 있네요. 아니 이게 TV로는 뭐
진성이 형 보여줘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얼굴, 얼굴.
남자를 보고 현기증 나면 안 되죠.
크크크크. 지금 시작하네. 얼굴 보여줘요. <laughs> Hi hi.
보이는 라디오가 아닌 것 같은데.
현기증이 문제가 아니라 진성님 노래 진성으로 부르나요?
왜?
진짜 재미없다.
갈봉이. 승희님.
아, 된다.
노래 부르라고.
승희야.
아, 지금 기다려봐. 노래 불러줄게.
승희님.
노래 불러라 진성아.
얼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야?
하고 있네, 하고 있네.
왜 카메라 위로 해?
어허.
시작할게요.
아니야, 잠깐만.
아니, 좀 기다려봐. 이게 떠야지.
뭐 댓글이 왜 이렇게 너무 빨리 올라가는 거 아니야, 댓글이?
이게 지금 안 떴어, 여기.
자, 준비하고. 이제 다 떠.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멜론을 못 봐.
댓글을 못 보는구나. 아,
메롱. 아, 된다.
진성아, 형아, 진심으로 사랑한다?
자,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해봅시다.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는 거지, 우리?
모르겠어요.
재밌네.
<laughs>
말씀하시죠.
시작했나요?
아, 형, 유세훈 닮았어요.
자, 뭐 정식으로 시작할게요.
야, 시작. 셋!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또 아프리카 TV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저희 또 월요앓이란 프로그램으로 다시 돌아온 먼데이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바로 옆에 지금 모니터도 이렇게 두고 있고, 굉장히, 굉장히 생소합니다.
네.
사실 라디오 방송만 저희가 해봐서, 이렇게 인터넷 지금 방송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만나는 것도 처음인데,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지금 좋네요.
그렇죠.
예.
네.
굉장히 좋고, 댓글들도 지금 많이 달리고 있어요. 예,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
<laughs> 진성 씨는 지금 댓글을 보는 법을 몰라요.
예. 네.
<laughs> 지금 사실 댓글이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너 나온다.
아니.
나 이거 보니까.
<laughs> 반말하면 안 돼요, 방송 중에. 예.
네.
자, 오늘 뭐, 한별 DJ가 오늘 또, 예.
네, 뭐 저희가 뭐 왜 이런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지 뭐 취지가 있으면은 취지가 있겠죠.
네네. 네.
승희 씨.
그렇죠.
네, 방송 보지 말고 방송을 합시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뭐 취지가 있나요? 저희가 이렇게 특별히 시작하게 된.
꼭 그건 진성이 형이. 근데 예, 여러분들, <laughs> 네, 저희 같은 회사인 그 포커즈 친구들이
네.
네.
월요일 한 달에 한 번씩 온라인으로 팬미팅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프리카 TV에서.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저희도 좀 자극을 받아서 저희도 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그 월요앓이라는 그 팬미팅을 기획하게
네네.
제가
됐습니다.
네.
드디어 댓글 보는 법을 알아냈어요. 채팅창 떴다. <laughs> 아, 뭐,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뭐 지금 웹 마루숑님, 핫초코, 뭐 지금, 예, 그리고 깻님 리더님도 있고요.
네.
어우, 상당히 빠르네요.
댓글 막 읽으니까, 네.
이렇게 막 쓰면 제가 확인을 잘 못하니까 꼭 필요한 말만
네네.
그쵸, 그쵸.
크크크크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예.
역시 제 양옆에 있는 형들은 댓글 읽기에 열중하는.
볼 수가 없네요. 예. 예.
<laughs> 네.
나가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네, 들어오세요.
이제 메인 MC가 어차피 한별 씨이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예.
네.
네.
어차피 예.
좋습니다. 저희 그러면 뭐 시작하게 된 소감 한마디씩 하고, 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먼저 우리 진성 씨부터.
네. 아, 뭐, 저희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또 깡통왕국 이렇게 아프리카 TV로 계속 여러분들, 만나나갈 예정이고요. 저희 또 스페셜하게, 여러 가지 이제 저희 회사 식구들과 함께 준비하는 그런 방송부터 해서 저희 뭐 즉석으로 뭐 라이브나 이렇게 음악도 들려드릴 수 있는 좀 그런 무대들도 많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예.
네, 승희 씨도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앞으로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욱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첫 방이라 이렇게 신경을 좀 썼는데
아, <laughs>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의상이 지금, 예, 굉장히, 예, 굉장히
돈이 많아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부유해 보이고, 사장님 같기도 하고, 이사님 느낌도 좀 나고.
네. 네.
저희끼리 딱 오늘 모였는데 제일 꾸미고 와서 약간, 예.
네. 네.
예, 사실 저는 사실 오늘 학교 기말고사 <laughs> 있어가지고, 시험 보고 부랴부랴 이렇게 달려왔어요.
<laughs> 네. 네.
사실 뭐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머리도 사실 감다 말았습니다.
네.
예, 그래서 모자도 썼는데, 자, 승희 씨 좋네요 오늘.
네.
아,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왜, 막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희가 왜 뭐 TV나 라디오가 아닌 인터넷으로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끼리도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사실 TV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보컬 그룹이다 보니까 방송을 하게 되면 음악 방송 위주로 활동을 했었고요.
네. 네. 그렇죠.
라디오도 또 사실 공중파라는 제약이 있어서 저희가 좀 진솔한 얘기들이나 네, 팬분들이랑 하고 싶었던 막 그런 얘기들을 오프라인상에서만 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예, 직접 팬미팅이나 네, 어디서.
아, 저는 진솔하게 했습니다. 전 라디오 때도 라디오 방송에서 진솔하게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라디오가 다 잘렸어요. <laughs> 나도 안 해. <laughs> 잘린 건 아니고요. 예, 그런 건 아닌데 저희가 이런 그 회사 내 돌아보니까는 굉장히 좋은 이런 방송국이 있더라고요.
힘듭니다. 네.
네.
지금 이게 캔 엔터테인먼트 방송국이라고 저희 먼저 아까도 얘기했듯이 아이돌 친구 포커즈란 친구분들이 먼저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좀 이거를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저희끼리 자유롭게 좀 음악 얘기도 하고 뭐 약간 뭐 비속어도 살짝 들어가도 좀 깔끔하게.
예. 저는 뭐 그런 거 할 줄 몰라서.
아 진짜요?
예, 예, 저는 할 줄 몰라요.
네, 뭐 저희가 뭐 노래 부르고 싶다 노래 부르고 배고프면 뭐 맛있는 거 먹고.
예.
네.
아, 노래 안 하고 싶어요.
아 예.
배는 부릅니다.
<laughs> 네.
예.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약간 그 전문 용어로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뭐 우리 꼴리는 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다.
아, 막 나가시네요.
<laughs> 네.
아, 이 친구 DJ 자격 안 되겠어.
네. <laughs> 네, 아, 뭐 장난이고 뭐 이렇게 좀 편하게 친구랑 이렇게 얘기하듯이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이렇게 좀 해서 좀 재밌게 예, 오늘 좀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어떻게 좀, 네, 뭐 깔끔하게 댓글 하나씩만 읽고 들어갈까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아, 난리 났는데요, 지금 뭐 한,
예, 승희 씨가 하나 읽어주시고, 예.
뿌닝 2 님께서 한별 오빠가 메인 MC인가요?
그렇죠.
라고 올려주셨는데 한별 씨가 메인 MC입니다.
네, 이 두 분은
예.
짜투리.
노래밖에 할 줄 몰라요.
예, 저희는 그냥 옆에서 댓글 읽는 <laughs> 역할로 왔습니다.
<laughs> 네.
아, 뭐, 저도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고, 한 1시간 반 정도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인데, 여기도 특별히 여기에는, 저희 음악 작업실이죠?
그렇죠.
네.
예, 음악 작업실이요. 앞에 사실 이게 카메라가 다 담을 수가 없는데, 뭐 이렇게 쫙 해서 이제, 뭐, 그 건반도 있고, 예, 여기 피아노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소리도 나고, 예, 뭐 여러 가지, 쿠션도 이거 산 거예요. 예, 산 거고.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예. 저희 한별 씨 월요일의 뜻이 뭐예요?
네. <laughs> 굉장히 깔끔한 진행입니다.
월요앓이의 뜻. 예, 저희 방송 이름 월요앓이의 뜻.
네. 네, 저희 그 방송 이름이 월요앓이입니다.
네.
그죠?
네.
네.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월요앓이가?
저희 먼데이 식.
Monday sick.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먼데이 식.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월요일에 아프다라는 뜻이죠?
예, Monday sick인데 사실 이제 뭐 뭐 어찌됐건 인터넷 방송이지만 또 방송이니까 저희가 또 주제도 있어야 되고 이름도 있어야 돼서
그쵸, 그쵸.
네.
찾다 보다가 저희 노래 중에 가슴앓이라는 곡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굉장히 명곡이죠.
예. <laughs> 네, 예, 누군가.
네. 누가 썼죠?
<laughs> 제가 썼습니다. 예, 아무튼, 뭐, 저희 이제, 회사도 이제 저희 막내, 이제, 경선 씨라고 있어요.
네.
<laughs> 경선 씨라고 있어요.
손주름 PD라고 하죠, 일명.
예, 경선 씨가 성이 이 씨인가?
네.
예, 이 씨죠.
여경선 아니에요? <laughs> 좋아한다.
저희 여작가가, 예, 저희 작가를 또 맡고 있는데 여작가가 사실 지어줬어요.
네.
저희, 이게 사실 그냥 먼데이 키즈니까 어떤 이름을 할까 하다가 월요앓이가 어떻겠냐.
네네.
저희 또 손이사님이 본인이 했다고 지금, 이게 가슴팍을 막 저렇게 치고, 예, 그랬습니다.
네.
아무튼 뭐 너무 반갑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월요일이고 방송도 저희가 월요일에 하려고.
네. 네.
네.
사실 뭐 이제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려면 주말이나 뭐 이런 시간을 좀 선택할 수도 있는데 주말에는 저희가 놀아야 돼서 <laughs> 저희가 월요일에 깔끔하게 하는 걸로 뭐 하게 됐고요.
그렇죠, 그렇죠. 주말이 좋죠. 네.
네.
주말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솔로?
네. 네, 솔로로.
아, 좋네요.
재밌네요, 이거.
네, 되게 재밌다.
뭐, 아무튼, 뭐, 이거 잘 못하네, 이 친구가. <laughs> 아무튼,
아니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네.
네.
저희, 지금 월요앓이 첫 방을 맞이해서, 사실 축하 영상이, 네, 몇 개 도착을
네. 진짜요? 와.
어허.
했습니다. 지금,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저 몰랐는데.
못 봐서 지금 기대가 상당히 되는데, 혹시 축하 영상 한번 간략하게 보고 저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예.
둘, 셋.
최신형이에요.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즈입니다.
먼데이키즈 보고 있나?
월요일이야.
월요알이. 이야, 네, 지금 방송 굉장히 잘 진행 중이실 텐데, 자, 우리 후배님들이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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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아프리카 TV계에서는 저희보다 후배님이세요.
예. 예, 후배님이시죠.
네, 그렇죠.
네, 아무튼 굉장히 재밌겠죠?
아, 그렇죠.
그죠?
워낙 입담들이 좋으셔서 굉장히 네.
뭐 한별 씨도 뭐 저희 특별 출연하셔가지고 MC도 하셨고, 뭐 승희 형도 이제 MC 잠깐 나오기도 하셨고, 뭐 진성이 형이야 워낙에
그렇죠. 네. 승희 형도 뭐
이거 하나 탈까?
입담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저희가 좀 더 잘하니까 저희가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는 거예요.
네.
그죠?
그렇죠.
그죠? <laughs> 예, 농담이고요.
후배님들 기 살려드리려고. 네.
네, 지금 뭐 방송이 대박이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듣고 있어요. 네.
뭐 한 450명 됐다고 합니다.
접속자 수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아, 정확한데요? 네.
정확하죠?
그렇게 많아?
예. 아무튼 꼭 아프리카 TV에서 최고의 방송으로 자리
진짜 450명이에요.
아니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도 열심히 하자고요.
320명.
그렇죠.
네, 여러분 앞으로 월요앓이, 포커즈,
오, 되게 많다.
330명.
멘탈 붕괴쇼, 샤랄라
쩌네?
네.
두 프로그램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거야?
많은 시청
320명?
진짜 많은 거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포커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삼.
와우.
하나 더 있나요? 와, 하나 더 있다네요.
또 있어요?
저희 하나 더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장혜진
어!
야.
와!
뒤를 이어서 인터넷 방송 월요앓이를 방송한다고 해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남깁니다.
와! 미녀, 미녀. 오랜만에 뵙네요.
앞으로 월요앓이 대박 나시고요. 나중에 저도 초대해 주시면 게스트로 꼭 한번 기회 될 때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이팅!
네, 굉장하네요.
아,
굉장히 성의 있는 포커즈 친구들의 축하 영상과 한 굉장히 성의 있는 한 15초 내외 15초 내외 장혜진 선배님까지 네, 보고 왔는데 뭐 사실 뭐 다 저희 회사
네. <laughs> 제가 줌을 너무 땡기지 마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식구분들이죠.
그렇죠.
네, 나가수에서 굉장한 맹활약하셨던 장혜진 선배님도 그렇고 지금 열심히 활동 중인
네.
네.
포커즈 친구들도 그렇고
네.
일본에서 또 대활약을 펼치고 있죠, 포커즈 분들이.
네네, 뭐 언젠가는 기회가 된다면 저희 뭐 회사 식구들이 모두 모여서 뭐 이런 거 하면은 재밌겠어요.
네. 어우, 재밌겠네요.
그렇죠.
막 네네.
저희 장혜진 선배님이 또 입담이, 또 한입담 하시기 때문에 또 오시면 비방용으로 많이 때려주시거든요.
아, 장난 아니죠. 아, 네, 나이가 있어요.
예, 저희가 한번 또 그런 거 한번 보고, 저희가 지금 이 와중에, 저희 이 와중에 지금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어요.
네.
저희 이제 포커즈 친구들이,
<laughs> 뭐요? 네네.
지금 사실 일본에 가 있습니다. 일본에 가 있는데 정말 대박이 났어요.
네. 진짜.
정말 대박. 이거 잠깐 줌 이게 약간, 이게 이 친구들이 지금 오리콘 차트에서 싱글 차트 10위를 했어요. 10위. 와. 여기 잠깐 좀 줌 되나요, 여기? 여기 딱 지금 랭크 16. 예. 보이세요? 잘 나오고 있나? 예, 여기 지금.
깨지는데요?
네네, 됐어, 됐어.
<laughs> 이게 이 친구들이 지금 일본에 가 있는데 10위를 했고, 사실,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어떤 노래죠?
Drawing Heart.
Drawing Heart라는 노래로, 예, 가슴, 이렇게 뭐, 그 사랑한다는 마음을 좀 이렇게 뭐 그린다.
가슴을 그리다. 네.
사실 일본의 이제 가요들이 굉장히 좀 시적인 감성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좀 약간 비유적인 표현들이 상당히 많고, 그 드로잉 하트라는 앨범 곡을 포함해서 2번 트랙이 또 있죠.
네. 네. 네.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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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곡이 사실은 한국에서 활동했던
넘버원.
넘버원!
넘버원입니다. <laughs> 예.
넘버원 누가 썼죠?
제가 썼습니다.
<laughs>
넘버원.
넘버원으로 활동을 한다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laughs> 드로잉 하트로 바꿨네요.
네, 넘버원 또 우리 리더 진성 씨가 작곡한 댄스곡이죠.
예. <laughs>
네.
네, 아무튼 드로잉 하트 약간 발라드적인 좀 요소가 많이 있는 그런 싱글이라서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 이렇게 정말 그 포커즈 분들 그리고 장혜진 선배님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감사해야 될 분들이 계세요.
네.
저희가 뭐 사실 뭐 비밀리에 방송을 준비했는데 어떻게 아시고
네. 네.
네.
저희 팬분들이
네.
아, 네.
이렇게 저희 케이크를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축하한다고 또.
케이크 잠깐 좀 해주세요.
또 어떻게 이렇게 이쁜 케이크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이 방송명까지 아셔가지고
네.
네, 월요일이라고.
보면은 케이크에다가 저희 사진까지 있어요. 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케이크 커팅을 딱 이렇게 180도로 하면은 저희 목이 딱 잘립니다. <laughs> 줌 좀 해주실래요? 여기 저희 목이 딱 잘려요. 여기 딱.
정확하게 딱 그렇게 해놨네요. 예.
네, 저희가 깔끔하게, 예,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아,
네, 케이크는 네, 좀 이렇게 좀 네,
감사합니다.
네, 두고요. 저희, 아, 그러면 슬슬,
네.
네.
아, 이제 순서를 한번
네.
네.
시작을 해봐야죠. 예.
아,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사실 앞에는 좀 약간 장난식으로 좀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네.
그렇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좀 별 MC가
네.
네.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케이크, 네.
그래서 이제
네, 시작했습니다. 아, 네, 정말 반갑네요.
네.
그리고
아이고.
네.
사실 이제 승희 씨, 진성 씨, 그리고 저까지
네.
네.
한별이까지 해가지고 사실은 대중 가수지만 어떤 대중적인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노출은 많이 없어요. 예, 음악 외 노출이 굉장히 많이 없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런 면을 약간 근황 토크라고 하죠.
아, 그렇죠.
근황을 좀 얘기를 한 다음에 우리가 준비한 코너로 넘어가면 어떠할까 생각을 하는데, 네네.
아, 그냥 토크 좋네요. 예.
사실 저희 세 명이 뭐 항상 매일매일 만나니까 근황 토크에서 누가 거짓말을 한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캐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승희 씨부터 그냥 토크 한번.
어허.
그러면은 저희가 재밌게 이렇게 가죠.
예.
네.
뭐 주제라든지 뭐 어떤 뭐 place라든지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걸 이렇게 툭 던지는 거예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승희 씨 요즘 역삼에 자주 보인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서 그러면 이제 이런 근황을 토크를 시작하는.
승희 씨 거기 왜 가요?
네. 저희 사실 회사가 홍대 합정
예.
네.
예, 압정에 있는데.
부근이거든요.
이 집이 방이동인데?
근데 요새
에, 집에 가기 위해선 그쪽을 항상 지나갑니다.
역삼을 이렇게 거쳐간다.
그렇죠. 기사 아저씨께서 항상 거기를 거쳐서 가시기 때문에.
기사님이 지하철이 역삼을 꼭 지나가나? <laughs> 아, 지나가네요. 2호선 타면 역삼 지나서 삼성 이쪽으로.
아, 지하철은 아예 반대 방향이고요.
예.
저는 차로 이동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차 있어요, 승희 씨?
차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차가 많죠. 이게 나가면 택시도 많고
네.
예.
매니저 형 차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궁금한 게 사실 이거는 저희는 알고 있어요.
네.
예, 이 네 번째 손가락의 반지의 의미를.
네, 네.
근데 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매일 같은 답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예?
저는 몰라요. <laughs> 예.
이제 지칠 법도 한데 아직도 저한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이거는 제가
공적으로 얘기를 딱 해주세요.
네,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
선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완전히.
제가 이제 데뷔했을 때부터 꼈던 반지이기 때문에, 예, 이건 선물 받은 것이기 때문에,
데뷔 반지. 반지의 이름이 역삼인가요?
예.
<laughs>
지인분에게 간략하게 선물 받은 걸로.
가족한테 받은 선물입니다.
네. 나 지금 욕한 줄 알았어요.
가족한테 받은 선물.
가족한테라고 정확히 <laughs> 발음을 해주시고 승 씨가 좀 이렇게 땀이 나나 보네요. 자, 그러면 또 땀날 사람 한 분 계십니다.
네. 아하.
진성 씨의 근황 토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요새 학교 다니고, 예, 밤에는 곡 작업하고 있고요.
네. 학교.
뭐, 예.
새벽에는?
새벽에는 집에서 자죠. 예.
네.
새벽에 진성이 형 홍대 가면 항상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저 홍대 간지 되게 오래됐어요, 사실, 진짜로.
사실, 네.
예.
어허.
술도 마신 지 오래됐고, 요새는 정말, 정말, 이보다 정말 단순하게 살 수는 없어요.
어허. 음흠.
집, 학교, 작업실, 집, 학교,
에헤.
그러면 진성 씨 그 굉장히 취미 활동 이런 게 음악 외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작업실. 네.
좀 뭐 애완동물을 키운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예.
진성아 살 빼자.
아, <laughs> 네. 댓글, 예, 좀 이따 볼게요. 네.
아, 요새 좀 잤어요. 예.
네. 사실 뭐 많은 뭐 가수분들이나 아티스트분들이 좀 이제 음악을 위한 그런 취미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이제 우리 리더 진성 씨께서는 뭐 어떤 취미들이 있는지 사실 저희도 그런 것까지는 자세히 모르거든요.
그쵸, 그쵸.
뭐 고양이를 키운다든지.
아니요, 저는 동물 키우진 않아요. 동물 키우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뭐 동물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이제 키우는 거는 좀, 예, 책임감이, 아, 좋아는 합니다.
동물 다 좋아하시나요?
예, 뭐
고양이 좋아하시죠?
아니요, 고양이보다 <laughs> 강아지를 더 좋아해요.
아, 그래요?
예, 강아지를 좋아하고, <laughs> 강아지를 좋아하고, 예, 뭐 그래요.
전, 네. 왜 째려보세요? <laughs> 네.
뭐 그렇고, 뭐 취미는 뭐, 예, 특별히.
네. 그죠. 그러니까 음악 활동을 위한 어떤 취미, 뭐 리프레시, 뭐 여행을 다니신다든지, 뭐.
아, 요새 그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 그거 잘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 한강에서 그 카약이란 배를 사실 탈 수가 있어요.
카약.
예. 이렇게 카약 이렇게 좀 긴 배인데요.
카누? 카약?
이제 1인승도 있고 2인승도 있는데, 제가 그 배 사실 그 시승식을 한번 해봤습니다.
1인용.
진짜요?
예, 제가 한강에서는 아니고, 이제 어디 바닷가에 가서 한번 타봤는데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게 또 한강에서 탈 수 있어요. 그게 이제 보통 배를 타고 타러 나가면은 뭐 이게 뭐 신고나 그 사실 그 한강 관리하시는 분들한테 신고하거나 그러는 게 좀 필요한데, 그 카약이란 배는 그게 없어도 돼요. 교육만 받고 자기 배만 있으면, 심지어 배도 이렇게 바람을 넣어서 갖고 다니는, 예, 그 갖고 다니는 휴대할 수 있는 그런 또 배도 있고 해서 그거 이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한강에서 조만간 한 달, 두 달 안에 카누, 카누래, 카약, 카누,
네. 아우. 아, 굉장히 특이하네요.
그쵸, 그쵸.
네.
예,
그거 이렇게 가다가 뒤집어지면은
이렇게 두 개로 하는 거죠. 두 개 이렇게.
어떻게 빠져나오죠?
그게 잘 안 뒤집어져요. 그리고 구명조끼를 다 입고 하는 거라서.
네.
그게 그 아저씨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뒤집어질 정도면 진짜 심한 몸치라고. 아, 이거 <laughs>
어허.
네.
웬간해서는 안 뒤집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진성 씨 꼭 살아 돌아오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를 보고 얘기했어요, 그 아저씨가.
네. <laughs> 네.
어허.
뭐 이렇게 되면 이게 슬슬 뭐 근황 토크를 마무리하고.
근황 토크는 이제 한별 씨 근황이 요즘 어떠신지.
아, 뭐 저는 뭐 요새 굉장히
한별 씨 요즘 이대 앞에 자주 나가신다고.
아, 뭐 이대 앞에도 자주 가고 뭐
네.
네, 미용실을 바꿨어요, 이대로?
신촌, 홍대 뭐 <laughs> 아니
아하.
아, 아니에요?
미용실은 네, 청담동인데.
안 바꿨어?
어허.
네, 저희가 뭐 저는 뭐 발발발발 잘 쏘다니고 있습니다.
저 한별 씨가 저희 멤버 중 가장 바쁜 멤버인 것 같습니다.
예.
한별 씨가.